청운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10월 20일 청운 뉴스입니다. 여리고 작전 21일 특별 새벽 예배가 진행 중입니다. 특별 새벽 예배 기간 금요 예배는 없으며 토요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여리고 작전 특별 새벽 예배에 전 성도가 참여하여 새벽에 도우시는 기적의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10월 27일 한국교회 200만 연합예배 및 큰 기도회가 있습니다. 건강한 가정과 거룩한 나라를 위하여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차량은 교회에서 준비합니다. 매주 수요 전도가 있습니다. 전도의 사명을 실천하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라며 많은 참여와 기도 바랍니다. 2025년 수능 입시생, 고시준비생, 취업준비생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시험과 면접을 준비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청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